이제 어릴 때는 친구들이 이제 버린 쪽지를 청소를 하다가 발견을 한 거죠. 제 인상에 대한 안 좋은 말들이 적혀 있는 것들을. 그런 걸 대-, 보고 되게 많이 상처받기도 했고, 최근에 이제 있었던 에피소드는 어떤 음식에 대한 호불호를 이제 단정짓는 그런 유튜브에 출연한 적이 있었는데, 그냥 댓글에 저분은 그냥 생긴 것부터 싫어하시게 생겼다, 인상부터 그냥 뭐든 안 좋아하실 것 같은 인상이다, 약간 이런 말을 들어서 조금 많이 무뎌졌다고 생각했는데도 충격받기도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아, 네, 저는 인상에 대한 콤플렉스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제 구체적으로는 조금 화나 보인다, 너무 강하다, 약간 이런 인상에 대한 말들이 있어서 그거에 대해서 좀 스트레스 받고 콤플렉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스스로는 정말 아무 감정이 없는 상태인데 그렇게 보인다는 이유로 오해를 받거나 미움을 받았던 경험들이 종종 있어서 되게 어릴 때부터 좀 그랬던 것 같아요. 지금보다 훨씬 내성적이고 되게 소심한 성격이었는데 그렇다 보니까 제가 조용히 있고 또 인상은 조금 강하니까 좀 성격이 조금 안 좋고 성격이 좀 세다 오해를 많이 하셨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어릴 때부터 가지게 된 콤플렉스입니다. 사진을 찍을 때 이제 현장학습을 가거나 졸업사진을 찍거나 하는 일들이 생겼을 때 웃으라고 이제 많이 사진사분들이 하시는데 저는 웃는다고 웃었는데 왜 웃지 못하냐는 말을 많이 들으면서 아, 내가 조금 웃지 않는 상이구나 약간 그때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조금 심했던 걸로는 중학교, 고등학교 시절에 그냥 인상 때문에 맨날 약간 뚱해 보이고 화나 보이고 그런 인상 때문에 그냥 이유 없이 싫다는 얘기도 직간접적으로 많이 들었었고, 그래서 저를 미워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그건 너 인상 때문에 그런 게 그렇게 된 게 아닐까라는 문제의 원인을 거기서 찾으시는 분들도 있으셔서 그런 데서 이제 많이 조금 자각을 하고 그런 말들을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언제 한번 아, 아버지 회사에서 좀 도와드릴 때가 가끔 있거든요. 하루는 이제 도와드리고 계신 와중에 이제 거래처에서 손님분이 오셨는데, 아 근데 저 직원은 뭔데 저렇게 얼굴이 화나 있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되게 제가 집중하면 그렇게 보이나 봐요. 근데 누가 이제 들어오는지 모르고 집중한 상황에서 딱 사람이 들어오다 보니까 그런 식으로 오해를 받으면 조금 난처하더라고요. 아버지가 설명을 이제 원래 딸이 그렇게 오해를 많이 받는다 이렇게 설명을 잘 해주셨지만 그 외에는 보통은 제가 거의 이제 아닌 거를 많이 드러내는 편이에요. 말을 하면서. 어릴 때는 웃어야 된다는 노력을 사회를 위해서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기도 너무 어리고, 저는 저대로 사람들이 너무 무섭고 어렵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더더 못 웃게 됐던 게 아닐까 약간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제가 그렇다는 걸 깨달은 이후 시점부터 이제 사람들이 나를 좋아하지 않겠지? 처음 보는 사람들은 당연히 나를 그렇게 생각하겠지? 약간 그런 생각들 때문에 어떤 첫 자리를 나가는데 되게 정신적으로 많이 힘들기도 했고, 제가 원래 도전하는 걸 되게 좋아하고 무대에 서거나 이런 것들을 되게 좋아하는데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못한다고 생각을 하니까 더 자신감을 조금 잃었던 것 같아요.
패션 모델 일을 할 때는 이제 인상이 강할수록 더 사진이 더 잘 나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더 매력 있게 나오고 남들과 다른 사진을 만들기 위해서는 그래야 하는 점들이 있어서 오히려 그런 면들을 장점으로 승화시킬 수 있는 것 같아서 좋긴 하고, 솔직히 고등학교 때까지는 제가 그래도 하루만 얘기해봐도 시크하고 그런 성격이 아니라는 거를 알, 드러날 정도의 성격이라서 최대한 말을 하는 기회를 가지려고 노력을 하거나, 이제 성인이 되고 나서는 그런 거에 플러스해서 밝아지려고 노력을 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그래도 조금씩 어렵지만 노력을 했던 것 같고, 그동안 사진을 찍거나 무슨 제가 싫어하는 상황들이 되게 많이 나오곤 했어요. 못 웃어서 저를 타박하고 사람들은 저를 비웃거나 안쓰러운 눈으로 쳐다보고 그런 상황들이 너무 싫었는데, 가끔 가다가 너 그런 외모를 가졌으니까 모델 해보는 게 어때? 라고 말을 했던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 그럼 한번 해볼까 해서 이 일을 하게 됐고, 웃는 게 그닥 많이 필요하지 않고 오히려 더 정색할 일이 많고, 제가 웃는 거 외에 다른 감정 표현은 그렇게 어렵지 않나 해서 감정 표현을 잘한다는 말을 가끔 들으면서 오히려 막 자존감이 올라가기도 하고, 되게 성공하고 싶은 이유 중에 하나도 뭔가 많은 사람들 앞에서 좀 극복해냈다 약간 이런 거를 보여줄 수 있는 꿈을 가지고 그래서 제가 더 열심히 하게 되는 것도 있고, 이제는 인상으로 뭐 사람을 막 어떻다고 뒤에서 비난하거나 이런 일들이 많이 줄어들긴 했는데 그래도 조금 더 그렇게 됐으면 하는 하고 바라기도 하고, 저는 그런 거에 대한 생각이 좀 큰 것 같아요. 약간 세모긴 한데 준비는 조금 된 것 같아요. 어, 예전에는 정말 제 자신이 그냥 싫기만 하고 그거에 빠져서 또 스스로 이게 어두워지고 그게 외면적으로 나타나서 더 안 좋아지고 약간 그런 악의 고리의 반복이었던 것 같은데, 아직 완벽하게 나아진 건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준비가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 저도 물론 가끔 외적인 모습으로 그 사람을 평가할 때도 있지만 몇 마디만 나눠보면 아니라는 거를 알게 되는 경우가 모두에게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사회가 규정하는 그런 호감상이 아니더라도 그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무조건 스테레오타입만 가지고 저 사람은 나쁠 거야 라고 생각하기보다 선입견 없이 조금 다가가 주셨으면 좋겠고, 밝은 인상이 아니라서 고민하시는 분들뿐만 아니라 넓게는 그냥 외모로 콤플렉스 가진 분들에게 그런 분들을 응원하고 <laughs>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나 자신을 사랑하자. Love complex, love yourself.